딱 먹은 거야. 그리고 너무나 이제 커피를 거시기로 개미로 먹어. 70대 태희 할아버지 오늘은 커피 먹방을 하겠습니다. 지금으로부터 50년 전 커피에 대한 먹방을 해볼까 합니다. 그때는 커피숍이나 이런 데가 없었고 고급이나 고급이 아니더나 전부 다 다방입니다. 다방. 그러면 다방에서 커피를 팔고 반숙을 팔고 그때 쌍화탕, 제일 고급 손님은 쌍화탕을 팔았습니다. 차가 몇 가지 없었죠. 그때 뭐 녹차 우리 한국에는 없었고 뭐 수입에다 썼는가 했는 녹차 좀 있었고, 근데 그때는 녹차 같은 거 먹지도 않았어요, 우리가. 그리고 주로 먹은 것이 손님들 만나면 커피. 그때 이제 고급차라고 하면은 쌍화차, 잣하고 호두 이런 거 띄우고 대추 또 썰어서 띄우고 계란 하나 딱 넣으면 거의 쌍화차예요. 그때는 커피 3배를 받았어. 그때 커피가 100원이면 400원 받았단 말이에요. 100원이면 300원 이렇게 비쌌어. 그래서 그때는 최고의 차가 쌍화차. 그리고 그 다음에 비싼 것이 유자차. 유자차가 그때는 아주 또 비쌌어요. 유자차가. 제일로 싼 것이 커피였지. 근데 그때는 커피는 단지 안 쓰지도 않고 뭔 맛인지 모르고 먹을 때예요. 그때 커피를. 그러면 커피 꺼마면 커피인지 알고 그냥 설탕 넣어서 먹었는데, 그 참 재밌는 일이 있어요. 한 가지 큰 다방에서 손님이 계속 그쪽으로 밀려든 거예요. 그쪽 커피는 기가 막히게 맛있다는 거예요. 이제 그 당시는 다방이 일반들이 못하고 일반들이 그 주방을 본 것이 아니고 주방장이 따로 있었어요. 큰 다방에는 주방장이 있고 부주방장이 있고, 그럼 그 사람들이 모든 차를 해서 내주고 하는 거예요, 주방에서. 그러면 이제 마담이 있고 이제 종업원이 있어. 그리고 차 배달을 했는데, 그 어느 한 다방이 너무나도 손님이 많고 큰 다방에서 커피도 잘 되고 커피를 뭐 맛이 좋고 한다고 해서 그리 싹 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도 가서 먹으면 커피가 이상하니 다른 데 커피하고 틀리고 맛이 있고, 그때는 주방장이 필요하고 아주 필요해요. 그게 참 재밌는 스토리가 있는데, 그것은 뭐냐? 그래서 이제 그 주방장이 어느 정도 이제 그때 몇 년 그 사람이 한 2년 하다가 그 이제 딴 데로 가게 됐어요. 딴 다방으로 주방장으로 갔는데, 그때는 대개 보면은 그 다방 주방장들이 건달들이 했거든요. 건달들. 뭐 고등학교도 안 나온 애들 건달들이 했는데, 그 집이가 또 손님이 많은 거요. 근데 이 집은 손님이 점점 떨어지고 커피 맛이 없다고. 근데 이제 그때 그걸로 해서 그 주방장이 아주 대형 인기를 얻었지. 그래서 나중에 조사를 해보니까 그 주방장이 어떻게 커피를 냈냐, 참 재밌는 얘기예요. 손님들 담배 피고 가면은 그 필터를 싹 모아가지고 그것을 싹 삶았던 것이요. 푹 삶으면 그 커피 담배 찡이 참 담배 찡이 써서 커피하고 교합이 되니까 그 커피가 맛이 있었던 것이요. 그래가지고 그게 나중에 소문이 나왔고 그 주방장이 한동안 아주 말썽거리가 되어갖고 재미가 있었는데, 또 이제 어떤 다방은 아침에 모닝커피를 줘요. 모닝커피. 모닝커피 뭐냐 하면 커피 한 잔에 계란 노란자 하나 준다 그거예요. 그럼 그때는 계란도 비쌌으니까 그러면 아침에 일찍 먹고 그 모닝커피 먹으려고 먼 데까지 가요. 친구들 만나서 친구들하고 약속해가지고 먼 데까지. 그럼 거기 가서 아침에 계란 하나 노란자 딱 먹고 딱 커피 한 잔 먹고 나오면 아주 기분이 좋고 그날은 여러 가지로 생활하는데 재미가 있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그리고 이제 보니까 어떤 다방에서는 또 이제 아침에 이 반수 후라이를 서비스로 줘요. 후라이. 그러면 이 모이 먹고 서비스 후라이를 먹으려면 두 군데를 또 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면 오전이 다 가버려요. 오전이. 그러면 이제 그럼 또 후라이 먹고 또 일 보러 나가고, 그런 재밌는 시대가 50년 전 얘기예요. 50년 전. 제가 이제 모닝커피를 한번 먹어보려고 그래요. 자, 이놈 노란자지요? 요? 노란자 이놈만 딱 먹은 거야. 그리고 이놈한테 커피를 거시기로 개미로 먹어. 또 다른 다방 가요. 다른 다방 가서 이 후라이. 이 후라이 하나 먹으려고 차 타고 기름 꼬시고, 그때는 그 차가 많이 없었어요. 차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뭐 택시 한번 타고 가려면 한참 가야 되는데, 응? 택시비도 쌌고, 응? 택시 타고 와서 또 그놈 이놈 모닝커피 하나 이놈, 응? 먹고 가갖고 또 이놈 후라이 하나 먹으려고 그 다방 가요. 친구들 약속해갖고. 거기서 이제 먹고 또 친구들 나와갖고 허덕거리고 또 오전에 일 보러 가고. 그래서 이거 먹으려고 7시에 다방이 문을 여는데 7시 전에 온 사람들도 있어. 모임 들어가려고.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나는 딱 혼자 먹고 친구들 허덕거리고 참 모닝 하나 먹고 후라이 하나 먹으려고 차 타고 가서 먹고 온 시절을 생각해보면 가만히 생각하면 웃음도 나오고.
그 시절 같은 시절이 또 한번 왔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여기서 먹방을 마칠까 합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다음에 또 봬요. 빠이빠이.